여기는 저희가 법당 느낌에 맞게 합판으로 이렇게 가구를 만들었고요. 요 아랫부분에도 보시면은 빗각으로 재단을 해서 손잡이를 이렇게 바로 열 수 있는 그러한 형태로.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골마입니다. 이번에 제가 또 오랜만에 울산에 왔습니다. 혹시 이 밖에 한번 영상에 보이시나요? 전망, 제가 촬영하는 곳마다 너무 전망이 좋아요. 야, 고객님들 너무 좋은 데만 사시는 것 같아요. 여기는 울산에 있는 50평형대 현장입니다. 앞에는 울산 태화강 국가정원이 있는 곳, 그리고 딱 높이도 적당하게 4층입니다. 자, 이 현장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가시죠.
구독, 좋아요 한 눌리도 그게 어렵나?
이 집은 현관문부터 바꿨습니다. 이 좀 정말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제 공사를 철거를 시작할 때부터 느꼈던 게 현관 바닥과 집의 높이 차이가 별로 안 납니다. 초반에는 거의 안 났었거든요. 거의 안 났는데 현관문이 너무 낡아서 아랫부분이 녹이 슬어 있었고 살짝 부식이 있었는데, 현관문을 교체함으로써 제가 바닥을 1cm 정도 <laughs> 더 낮췄고요. 그리고 문 위치가 너무 애매하다 보니까 실제로 지금 이쪽에 분전함이 있었는데 분전함이 현관문 들어올 때마다 툭 튀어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분전함 위치를 바꿔야겠다 라고 하면서 분전함을 신발장으로 옮기면서 문이 서는 위치 자체를 문손잡이 반대편으로 한 5cm 정도 더 당겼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지금 원래 분전함이 있던 자리에서 전기선이 넘어갈 수 있는 공간이 생겼고요. 현관 바닥에 없던 단차가 생겼습니다. 진짜 거의 1대1이었다고 보시면 돼요. 이 현관 바닥과 집 바닥이. 그렇게 되면 뭐가 문제냐. 신발을 신고 여기 신발장 앞에까지 걸어 들어올 텐데 신발에 묻어있던 흙들이 나중에 바닥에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 흙들이 이 단차가 없으면 방으로 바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꼭 단차가 있어야 되니 단차를 만들 수 있도록 하자라는 취지에서 애초부터 현관문을 새로 하면서 모든 걸 다 계획을 했었습니다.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조금 더 낮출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이 집의 고객님은 시장에서 물건을 많이 사고 많이 들고 나오고 하면서 굉장히 많은 물건들을 집안으로 들이고 빼고 하는 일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관턱에서 조금 더 낮춰버리면 현관문을 넘을 때 덜커덩 덜커덩 거릴 거기 때문에 더 이상 낮추지는 못했어요. 아마 이 건물의 다른 집들은 이런 단차가 없을 겁니다. 자, 그 점 유념하시고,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이 집은 특이하게도 집 안에 법당이 있는 곳입니다. 현관문을 들어와서 여기 중문을 중심으로 좌측에는 법당을 위한 공간, 우측부터는 거실을 중심으로 고객님들이 생활하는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 일단 법당부터 한번 보러 가실까요? 자, 법당이 오픈을 하게 되면은 일단 여기 문이 열리게 됩니다. 지금 문이 열리면 요렇게, 지금 여기 살짝 어두운데 위에 조명 보이십니까? 자, 조명을 켜게 되면은 여기 나중에 액자가 하나 걸릴 거라고 하네요. 그리고 왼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여기는 저희가 법당 느낌에 맞게 합판으로 이렇게 가구를 만들었고요. 거기에다가 제가 오일 스테인으로 4회에 걸쳐 가지고 다 색깔을 먹여 놓은 상태입니다. 요 아랫부분에도 보시면은 전부 다 저희가 합판 자재로 이렇게 다 문을 만들었는데, 이게 나무를 저희 깎아서 만들 수 있다 보니까 일반 목찬넬처럼 보이겠지만 목찬넬보다는 문짝에 이렇게 빗각으로 재단을 해서 손잡이를 이렇게 바로 열 수 있는 그러한 형태로 하부에 수납장을 제작을 했고요. 위쪽에는 나중에 등이 걸릴 자리인데 등이 걸릴 수 있도록 저희가 와이어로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등을 이렇게 주렁주렁 주렁주렁 달고 여기에 위쪽에 콘센트 플러그를 꽂아서 등을 켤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으로 요 법당이 운영이 된다고 합니다. 요 디테일은 법당을 운영하시는 분이 다 하나하나 알려주신 거예요. 제가 뭐 어떻게 이 부분에 관해서는 솔직히 너무 몰라서 고객님이 원하는 치수, 원하는 높이, 폭, 그리고 요 케이블의 위치 하나하나 다 정해주셨거든요. 여기 이 폭, 여기 폭, 여기 폭까지 다 정해주셔가지고 거기에 맞도록 제작된 것이기 때문에 다른 법당을 운영하시는 분들하고는 조금 치수가 다를 수 있다는 점, 그 점 유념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방으로 가볼까요? 법당은 여기까지. 이 공간을 지나면 이제 실제로 고객님이 거주할 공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보이시죠? One sliding door. 자, 여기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아까 제가 인트로 때 말씀드렸던 태화강 국가정원 보이십니까? 제가 왜 고객님들이 이곳에 살고 있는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공사를 하면서 와, 너무 좋다. 야, 나도 우리 가족 데리고 여기 한번 놀러 와야겠다 라고 할 정도로 너무 공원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에
A few moments later.
자, 각설하고 자, 이 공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실제로 이 공간은 애초에 이렇게 확장이 되어 있었던 공간이고요. 짜잔, 뭔가 허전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내가 방충망까지 싹 걷으면 나오죠. 유리난간대. 이 집에서 유일하게 이 좋은 view를 가리던 것이 난간대였습니다. 여기서부터 쭉 난간대가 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아, 이 view를 많이 해치는구나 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유리난간대를 제안을 했고, 고객님께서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유리난간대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깜쪽같죠? 난간대가 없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맞죠? 이 난간대를 할 때 항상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법적인 부분인데 기본적으로 이 난간대 높이가 1.2m 이상이어야 됩니다. 어린애가 넘어갈 수도 있고 사람이 이렇게 섰을 때 조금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높이가 1.2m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진 거라고 전 배웠거든요. 좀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 간단하게 그렇게만 생각해 주시고 1.2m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고객님이 캠핑을 굉장히 좋아하시기 때문에 입구방이 캠핑 장비를 놓는 방이었는데 거기서 캠핑 테이블과 의자를 꺼내놓고 소파를 사용을 하지 않고 생활을 하고 계셨어요. 애초에 생활하는 습관이 중간에 큰 테이블을 놓고 앉아서 생활하는 것을 더 선호를 하셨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구성이 된 집입니다. 좀 특이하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고객님이 캠핑을 좋아하신다고. 캠핑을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아까 전에 법당이 있던 방 자체가 캠핑 장비로 꽉 차 있었는데 그것들을 다 넣을 수 있는 곳이 없어요. 집에 없던 법당이 들어오다 보니까 그 캠핑 장비를 놓아야 되는 부분을 조금 축소를 시켜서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자리, 여기가 지금 키 큰 장으로 이렇게 보이시겠지만 실제로 폴딩 형태의 창고입니다. 캠핑 장비들 좀 텐트 같은 거 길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 이렇게 편하게 빼서 쓰실 수 있도록 폴딩 형태의 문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잠깐 여기서 잠깐 여기 필름들 보이시죠? 도배지하고 이런 것들은 항상 저희가 공사를 하고 고객님께 남겨드리고 가는 건데, 왜 그러냐? 이 제품들이 계속 나오겠지만 한 번 물건을 생산할 때마다 번들 자체가 색깔이 미세하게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의 수정을 보기 위해서 새로 가져오게 됐을 때 여차하면 색깔이 약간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조금씩 남겨드려서 잔잔한 하자 보수 같은 경우에는 바로바로 진행을 할 수 있게끔 드리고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키 큰 장을 중심으로 요 좌측에 보시면 여기 뒤에서는 간단하게 커피 머신과 차를 마실 수 있는 도구들이 세팅이 될 예정이고요. 그 위로는 이렇게 플랩장이 있습니다. 여기 위에도 플랩장 이렇게 있죠. 자, 여기 좌측으로는 이렇게 선반들이 깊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건들을 꽉 수납할 수 있는 그러한 선반 형태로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거실 잘 보셨나요? 이제 주방으로 가보시죠. 주방 보시면 없던 게 생겼습니다. 원래 여기 김치 냉장고가 한 개 있고 저기 두 개 있었나? 그리고 이쪽 편에 기역자 주방이 있었거든요. 여기 아일랜드는 이게 왜 있지 싶을 정도로 조그마한 아일랜드 중간에 떡하니 있었어요. 그 부분을 완전히 철거해버리고 새로 구성을 했습니다. 아일랜드 주방 이제 다들 아시죠? 있어야겠죠? 아일랜드 주방이 있고 없고의 느낌이 어떻습니까? 완전 바뀌지 않습니까? 이 집에 생활하는 습관이 바뀌게 됩니다. 자, 여기는 저희가 이쪽 천장은 천장 안에 깊이가 얼마 없다 보니까 기존의 후드 위치인 데서 배관을 끌고 와서 여기 중간에 천장에 후드를 달기보다는 후드 일체형 인덕션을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요 디트리시에서 나온 제품인데 여기 보시면 필터가 있죠, 안에. 여기서 보글보글보글 끓으면 바로 전기가 요 안으로 들어가게끔, 그리고 필터를 통해서 요 아일랜드의 바닥으로 나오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하나가 들어오다 보니까 전체적인 주방이 환하게 바뀌었어요. 중간에 여기 후드까지 내렸다면 이 주방 자체가 너무 답답했을 겁니다. 그런데 인덕션의 교체로 인해서 모든 게 다 해결되었죠. 그리고 이쪽 편에는 싱크볼이 들어오게 됐고, 제 뒤쪽에 원래 기존의 메인 주방 있죠. 메인 주방에는 냉장고가 깔끔하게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그래서 조금 좁지 않나. 자, 주방을 이렇게 돌아가면 보조 주방이 세팅이 돼 있도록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공간 구획을 해서 여기는 발코니로 두자, 여기는 조금 보기 싫은 제품들을 두고 쓰시는 걸로 하시자라고 해서 터닝 도어로 해서 공간을 분할을 했고요. 여기 우측에는 조금 좁지만 그래도 다양한 물건들을 놓을 수 있는 그러한 형태로 보조 주방을 만들었습니다. 이 공간에서 작은 물건들을 놔두고 쓰시는 게 훨씬 더 주방을 활용할 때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제안을 했고요. 실제로 지금 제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 공간 폭 길이 한번 재드릴까요? 짜잔! 줄자를 들고 왔습니다. 이 공간 전체의 폭이 보시면 1060 정도 됩니다. 1060 되는 공간에서 제가 여기 딱 400으로 하부장을 구성했고요. 상부장은 조금 더 작게 했습니다. 300 정도 되는데, 왜냐하면 여기 지금 보일러실이거든요. 보일러실 문을 열고 이렇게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 문하고 여기 문이 간섭이 되더라고요. 원래라면 첫 번째 계획은 이 하부장이 쭉 끝까지 가는 거였는데 하부장이 끝까지 가다 보니까 방화문 사이즈가 너무 줄어들게 되고 열고 닫을 때 너무 답답할 것 같아서 조금 밀어서 상부장과 라인을 맞춰서 키 큰 장을 놓읍시다 라고 제가 제안을 했고, 이렇게 그렇게 깊지는 않지만 이렇게 키 큰 장이 구성이 되고, 요 키 큰 장과 상부장의 라인을 맞춰서 조금 특이하지만 그래도 쓸모가 많은 그러한 공간이 탄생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공간의 깊이는 얼마나 될까요? 보시면 660. 어떻습니까? 제가 서니까 조금 타이트해 보이죠? 근데 실제로 고객님이 섰을 때는 조금 더 널널한 공간으로 비춰집니다. 여기 근처에 사시는 다른 울산의 인테리어 대표님도 구경을 한번 오셨었거든요. 왔다 갔다 하고 이 공간을 사용하는데 충분하다. 근데 저한테는 안 된다. <laughs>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